자, 유제까지 다 풀어보고 오셨나요? 자, 사 번부터 육 번까지 풀어볼 건데, 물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이 먼저 풀고 제 걸 확인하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사 번을 보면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문제가 되었네요. 그러면 이 녀석도 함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림을, 개략적인 그림을 그려서 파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대충 한번 그려보자고요. y, x축, 영, 좌표 평면을 그리고, 자, 본래 함수식을 우리가 파악해서 그림을 그린다고 했죠. 뭘 이용해서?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자, y는 이엑스, 이의 x승 그래프가 본래 식이 되고, 짠, 여기에다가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했다. 그러면 여기에 살짝, 자, 여기 영 콤마 일이 기준이 되고요. 영 콤마 일이 기준이 되고, 점근선, 자, 상큼하게 녹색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서 y축으로 삼만큼, 하나, 둘, 셋, 삼만큼 이동하고 거기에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한마디로 아래로 두 칸. 자, 하나 더 그려야겠네요. 이렇게 그려서 한 칸, 두 칸, 여기까지 이제 가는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점근선이죠. 자, x축, y는 영일 때가, 자, x축은 y는 영입니다. y는 영일 때가 점근선이었는데 두 칸 아래로 내려왔잖아요. 두 칸 아래로. 그쵸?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그러니까 이 녀석도 두 칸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조그만하게 또 살짝 이렇게 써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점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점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점근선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점근선을 중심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이제 그림 완성입니다. 자, 그림 완성입니다. 여기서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삼이기 때문에 잘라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이제 잘라줍시다. 이 그래프는 이제 밑이 어, 일보다 크기 때문에 x가 클수록 y가 큰 값이기 때문에, 자, 여기 왼쪽이 작고 오른쪽 클수록, 자, 오른쪽 갈수록 커지니까 오른쪽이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가 최대값, 여기가 최소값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대값은 x에 삼을 넣은 값이 되고 최소값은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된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식에다 써볼게요. 식에다 삼 대입하겠습니다. 이에 삼 빼기 삼 마이너스 이. 여기 삼을 넣으면 이의 영승이 되니까 일 빼기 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일이 최대값이 되고, 어디 있습니까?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이에 마이너스 사승 빼기 이가 되니까, 자, 빼기는 어떻게 한다? 계산해주고 역수. 십육분의 일 빼기 십육분의 삼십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십육분의 삼십일이 최소값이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본래 함수식을 찾으려고 봤더니 지수가 엑스엑스네요. 그래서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양수로 이제 표현을 해보겠다. 표현을 해보겠다. 갑자기 로보트도 아니고 말투가 이상해졌어. 자, 여기까지 되셨죠? 얘는, 얘는 삼분의 일의 x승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수가 같기 때문에 합체를 해서 삼분의 이의 x승이라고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여러분 괜찮습니까? 삼의 x승, 이의 x승, 삼의 x승, 이의 x승 괜찮죠? 합칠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밑이 영과 일 사이인, 밑이 영과 일 사이인 그래프가 되는데, 이 그래프는 x가 커질수록 y값은 오히려 더 작아지는 이런 그래프가 이제 그려졌었잖아요. 그쵸? 자, 영 콤마 일이 고정점이고, 자, y는 영, 여기 x축 점근선이 되겠습니다. 이런 그래프에다가 여기서 한 칸만 올라갔네요. 한 칸만. 자, 한 칸만 올라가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데, 점근선이 y는 일이었는데 마찬가지로 정, 점근선도 한 칸만 올라가기 때문에 y는 일이 점근선이 되겠습니다. y는 일, y는 일이 점근선이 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그림을 그려보았고, 이제는 범위에 따라서, 자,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일로 잘라봅시다. 얘는 x가 커질수록 y값이 줄어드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왼쪽이 최대값이 되고 오른쪽 갈수록 최소값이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마디로 f 마이너스 이 값이 최대값이 되고 에프 일, 자, x에 일을 넣은 에프 일이 최소값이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대입을 해서 계산하고 답을 내는 것은 여러분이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산은 여러분들이 잘 하시잖아요.
자, 답이 나와 있는 걸 제가 이제 해석을 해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풀어서, 되도록이면 여러분이 풀어서 확인하는 방법이 이제 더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제 문제를 볼 때는 아, 제한된 범위 주었고 전체적으로 한번 쫙 훑어보셔야 되는데 이의 x승이고 여기도 이제 지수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이의 x승에 되도록이면 공통인 걸 찾으려고 노력해야 되니까 이의 x승에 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꾼 것도 훌륭해요. 그렇다면 이의 x승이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공통 부분은 우리는 어떻게 한다? 항상 치환한다. t로 이제 치환을 해서 그림 그리기 쉽게 바꿔봤습니다. 그랬더니 t에 관한 이 차 식의 모습, 거기에 y는 되었으니 t에 관한 이 차 함수가 되었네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리려면 꼭지점이 필요하죠. 이 차 함수 그래프의 꼭지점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티니까 절반의 제곱, 절반 여기다 써볼게요. 살짝. 절반의 제곱이 필요하죠. 그리고 없던 녀석이니까 빼줍니다. 다시. 자, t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괄호를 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구해주겠습니다. 여기에 나머지 것은 뒤에 계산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분의 십육이니까 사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꼭지점은 이분의 삼, 사분의 칠이 되어서 한번 그려볼게요. 옆에다 살짝 그려보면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 t와 y에 관한 함수이기 때문에 t와 y에 관한 좌표 평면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삼, 자, 일, 이 있을 때 이분의 삼은 일 점 오니까 따다다다다. 자, 사분의 칠은 일과 이 사이 따다다다다 이 정도를 꼭지점으로 하고, 자, 절편은 사예요. 삼, 사. 이 정도인 그래프가 되겠네요. 짠, 이런 그래프가 그랬는데 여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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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자, 이, 이것이 y절편이죠? y절편. 음. 대략적인 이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면 t의 범위를 알아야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할 수가 있는데 t의 범위는 안 나와 있지만 우리가 그렇죠. 여기 x의 범위를 가지고 t의 범위를 어, 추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자, 밑이 양수죠? 그러니까 밑을 다 달아주는 거예요. 그래도 부등호 방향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의 이승. 그러면 이의 x승을 우리 t로 치환했기 때문에 이 녀석을 t로 바꿔서 t의 범위가 탄생이 됩니다. t의 범위는 일과 사 사이예요. 자, 일과 사 사이 하면 일과 사 사이, 삼, 사. 한 이 정도?
이 정도의 그래프, 한마디로 여기만 이제 우리는 살렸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볼 필요도 없는 거야. 왜? t의 범위 일에서 사까지만 우리는 해석하면 되거든요. 자, 이때, 이때 중요한 것은, 자, 이런 제한된 범위 내에 이차 함수 그래프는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구하고 오셨는데 기억이 나실 분들은 있을 거예요. 이 제한된 범위 내에 꼭지점이 있을 때는 이 꼭지점이 뭐예요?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그쵸? 이 꼭지점 뭐였죠? 에프 이분의 삼이었죠. 얘가 이제 최소값이 되는 거죠. 최대값은 어디입니까? 저기 에프 사일 때가 최대 큰 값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 이분의 삼을 구해주시면 당연히 t와 y에 관한 함수식에 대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분의 삼을 여기다 넣어주면 다 영이 되니까 사분의 칠이 간단하게 꼭지점의 y좌표, 얘가 이제 최소값이 되고 에프 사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자, 에프 사, 사도 역시 이 t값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플러스 사분의 칠, 얘가 최대값 에프 사가 되겠습니다. 천천히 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같이 천천히 확인을 해봅시다. 자, 주의 깊게 하셔야 됩니다. 고등학교 수학은 이분의 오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이십오로 바로 고쳐서, 아이고, 지웠는데 다시 똑같이 쓰면 이게 뭔 일이요? 자, 사분의 삼십이가 되면서 짝짝 약분해서 팔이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괜찮죠? 넘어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x와 y에 관한 함수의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이제 치환을 해서 그 치환한 값 t에 관한 함수도 역시 그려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항상 선생님이 전체를 한번 보라고 했죠. 이 그래프의 최소값을 구해라. 자, 최대 최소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했어요. 이차 함수로 구하는 방법과 또 그렇죠. 산술기하로 푸는 방법이 있는데, 산술기하는 서로 역수관계일 때 산술기하를 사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곱해서 없애줘야 되니까 약분돼서. 근데 이걸 보니까 얘가 삼의 x승이면서 삼의 마이너스 x승은 삼의 x승의 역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역수관계에 있는, 음, 역수관계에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최소값, 최대값은 산술기하를 사용해도 되는구나를 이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산술기하는 자, 합의 평균 이, 곱의 평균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이걸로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둘의 합이 둘의 곱의 루트 씌움, 짠, 거기에 곱하기 이를 해주는 것보다 크다, 이상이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곱하기 관계니까 약분되어서 이하고 팔만 남게 됩니다. 루트 십육은 사기 때문에 이 곱하기 사 해서 팔 이상이다. 이 합은, 이 합은, 이 합은 팔 이상이다. 그렇다는 것은 최소값이 팔이다 라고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 저랑 같이 이제 뭐 확인을 해보았고요. 여러분들의 몫은 유제까지 풀어보시고 예, 연습하고 저와 같이 지수 방정식에서 만나도록 합시다.